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 잘 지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집안에 있는 게 <laughs> 예, 선풍기 바람 앞에서, 에어컨 바람 앞에서 수박 드셔가며 앉아 있는 게 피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립습니다. 계곡물도 그립고요. 네, 차가운 수박도 그립습니다. 날씨가 고온 다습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죠. 예년보다 작년보다 더위가 일찍 왔고요. 작년보다 장마도 일찍 왔어요. 예, 덕분에 고온 다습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힘듦이, 여러분들의 고민이 저도 똑같아요. 이 무더운 날씨가 사람도 힘든데, 그쵸? 하물며 식물인들 안 힘들겠어요. 요 아이가 어제는 멀쩡했던 아이예요. 제가 퇴근하면서 한 바퀴 돌고 이제 퇴근을 하는데 멀쩡했던 아이였는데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보니까 며칠 동안 이 아이가 이게 진행이 된 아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분명 어제 저녁에도 제가 퇴근하면서 봤을 때 멀쩡했고요. 얘는 레드길바철화예요. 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또 절반이 갔어요. 이런 거를 이제 보면 이쪽은 이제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고요. 하나이라도 이제 건지려면 이런 걸 빨리 해야 되죠. 처치를. 네, 그냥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고 있으면, 네, 시간은 흐릅니다. 진행이 되고 있죠. 얘도 지금 이거는 아직, 네, 멀쩡한데요. 이쪽은. 그러니까 이 아이라도 살리고 싶으면 빨리 처치를 해줘야 합니다. 이제 여기에 약을 발라서 말려뒀다가 멀쩡할 때, 괜찮다 싶을 때, 네, 심어줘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완전히 갔어요. 색상이 완전히, 네, 빠이 했습니다. 그래, 가거라. <laughs> 더 좋은 곳 있으면 가거라. <laughs> 네, 보시면 이것도 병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예요. 자세히 보시면 색깔이, 그죠? 색깔이 깨끗하지 않죠? 요런 색깔도요, 잘라줘야 합니다. 깨끗하게. 아깝다고 남겨두시면 안 돼요. 요 아이라도 이제 살리고 싶으면 끝까지, 요렇게, 이거는 가위 새카만 거에 묻은 거고, 이렇게 깨끗한 자리까지 잘라줘서 말려줘야 돼요. 근데 이제 잎장이 후두둑 떨어진다 하면 떨어지는 것까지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말렸다가 다시 심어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네. 철화 참 예뻐라 하는데, 그죠? 이렇게 작게라도 살릴 수 있으니 다행이에요. 이게 하루 만에, 네, 하루 만에. 어제 저녁에 멀쩡하던 아이가 하루 만에 이렇게 됐어요. 잎장도 저는 그냥 아예 잎장도 이런 잎장, 누런 잎장 이것도 이제 떼어주거든요. 떼어줘서 말려줍니다. 목대가 이것도 진행이 됐어요. 보시면 네, 진행이 된 상태죠. 이것도 과감하게 그냥 바짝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바짝 잘라줘서 새 뿌리를 받으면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라도 살릴 수 있으니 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말려 보겠습니다. 말리더라도 지금은 눈에 안 보이지만 또 말려 보면 또 안에 수관이 좀 까맣게 또 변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또 그거는 이제 살릴 수가 없는 지경이 된 겁니다. 말려 봐서 또 멀쩡하면 또 심어줘야 되겠죠. 한 3일 정도만 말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 날씨가 이래서 시원한 그늘에 두고 말려야겠어요. 말려서 또 예쁘게 하나하나 이제 꽂아서 이제 뿌리를 내리면 되겠죠. 철화 한 몸에서 <laughs> 지금 2개, 3개, <laughs> 4개, 5, 6, 7, 7개가 됐습니다. 한 몸에서. 네, 식구수가 늘었네요. 네, 기분 좋게 받아들여야겠죠. 우리가 이제 요 아이들 깨끗하게 말렸다가 네, 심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제 그 샴페인이잖아요. 샴페인도 이렇게 무름이 왔었어요. 무름이 와가지고 이거는 제가 그냥 잎장만 떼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잘라 볼게요. 잎장이 조금 말랑말랑한데 괜찮네요. 목대는 괜찮아요. 이렇게 잎장 하나 두 개 무름이 왔을 때 떼어내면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진행이 많이 됐다 싶으면 뽑아서 목대를 커팅을 해줘야 되겠죠. 이 아이는 목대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깨끗하게 잘라서 말려서 네, 이 아이는 상토랑 질석 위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해주면 되겠죠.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얘가 군생이었는데요. <laughs> 한쪽은 네, 물렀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덜 물러서 그냥 잎장만 몇 개 떼어내 주고요. 그랬더니 얘는 멀쩡한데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레드길바철화랑 같이 심어주도록 하고요. 이 흙은 우리 다육이들하고 멀리 있어야 돼요. 네, 뭐 돌멩이 한 톨 놔두면 안 됩니다. 요 아이는 멀리 멀리 버려 주시고요. 오늘 합식으로 선정된 아이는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참 이쁘죠? 네, 루페스트리 금. 네, 루페스트리를 이렇게 보시면 이 얼굴이 뭐 애벌레 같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장미꽃 같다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저는 장미꽃으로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탑돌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안 예쁘죠? 이거는 이제 물을 제때 안 주어서 그렇다고 하는 거고요. 물만 제때 주면 이렇게 반듯반듯 예쁩니다. 네, 저도 조금 반성을 해야 되겠죠. 요 아이는 이제 합식을 할 거예요. 합식을 해서 이렇게 미운 요 부분을 이제 적심을 하려고 합니다. 적심을 해서 좀 더 예쁘게 풍성하게 키워보려고 하고요. 오늘 화분은 도엔도 화분, 진짜 멋있는 도엔도 화분 요 아이로 심어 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흙을 다 털어 놓았어요. 털어 놓았는데 여기 요 아랫부분에서 이제 심어 놓고 적심을 할 겁니다. 그러면 요 아이들이 더 풍성하게 더 예쁘게 자라겠죠. 물을 제때 주도록 할게요. 다육이가 물을 제때 주면 병도 없다고 하죠. 대신 여름하고 겨울에는 단수 아시죠? 단수를 해야지 됩니다. <laughs> 그래야 무름병으로 가는 아이들을 조금은 잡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이고 참 이쁜 아이인데 그죠? 이거를 일단은 심을게요. 심어서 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뿌리가 좀 빨리 내려야 되니까 네, 지금 이 시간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laughs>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운데다 모아서 심어줄게요. 탑돌이들은 진짜 안타까워요. 이런 거 보면 탑돌이들이 물을 제때 얻어 먹으면 참 예쁘거든요. 요거 같이 이렇게 엄청 풍성하죠. 네. <laughs> 아, 오늘의 다육이 루페스트리 금. 네, 이렇게 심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머리채를 잡아야 돼요. 대신에 조심조심 잡아주시면 되고, 일단은 예쁘게 심어주는 게 일입니다. 아이고. <laughs> 네, 5개 심었는데 한 6개 정도 심어진 것 같은 분위기가 나네요.
심어놓고 물을 이제 잘 주도록 해야 되겠죠. 와, 이쁜데요. 그래도 한아름이 돼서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한아름이 됐습니다. 이 아이를 마사까지 올려주고 안 예쁜 부분을 다 잘라줄 거예요. 그럼 이제 자구도 잘 달아요. 얘들은 적심을 하면 적심한 자리에서 자구가 잘 올라오거든요. 그런 탑돌이 애들은 물을 참 좋아해요. 네, 마사까지 올려줬어요. 이대로도 이제 이쁜 것 같은데 더 예쁘게 이발을 해야겠죠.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정말 예쁜 아이인데 예뻐지려면 또 몇 달 또 더 기다려야 됩니다. 많이 예뻐지려면 그때까지 병치레 안 하고 <laughs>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죠. 정말 이쁜 아이 루페스트리 금을 합식을 해보았습니다. 네, 5개 했는데 5개 한 것 같지 않죠? 많이 잘랐어요. 네, 자른 아이도 이제 다른 화분에 옮겨 심어줘가지고 뿌리가 내리면 더 또 다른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예쁜 루페스트리 금을 심었고요. 여기 예쁜 양진이 있죠. 이건 손님 거예요. 미리 심어놓은 손님 양진인데요. 이렇게 흰색 화분에 락분 2만원짜리 흰색 화분에 심어 놓았는데 양진이 이제 앞으로는 더 빨개질 거예요. 이제 지금 물이 조금 빠졌는데 날씨가 선선해지면 완전히 빨강이죠. 그래서 흰색 화분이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예쁘죠? <laughs> 요 아이들이 이제 러블리 로즈나 골드왁스는 이제 제자리 찾아갈 때가 됐고요. 네, 제자리에다 올려다 놓도록 할게요. 참 예쁘죠? 너무 예뻐. 이렇게 합식이 이렇게 끝내주기 이쁘답니다. <laughs> 특히 러블리 로즈는 합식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러블리 로즈 합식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완전히 강추죠. 러블리 로즈. 루페스트리 금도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아이인데 제 색깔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루페스트리 금을 합식을 해보았고요. 무름병 온 아이 처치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영상을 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